그 전에 제가 저 차정인 위원장께 몇 개만 좀 여쭙겠습니다. 어젠가요? 한덕수, 이상민, 최상목 등이 등장한 CCTV 뉴스로 보셨죠? 차정인 위원장님, 네. 한덕수, 이상민 뭐 이런 사람들이 계엄과 관련된 그날의 CCTV 뉴스로 보셨죠?
그 뉴스를 제가 보지는 못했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그럼 알고는 계십니까?
네, 알고는 있어요. 그것이 지금 네,
굉장히 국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 상황인데, 예, 그렇게 그 계엄을 논의한 것 자체가 삼권분립을 가장 망가뜨리고 무너뜨린 대표적인 사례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중요한 주제인 줄 알고 있습니다. 뭐 삼권분립과 관련된 문제가 있는 그 행위가 사실이라면 문제가 있는 행위인 건 사실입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은 입법권을 없애기 위해서 글쎄요, 실행에 옮겨지진 않았지만 고문과 감금을 하려 했던 여러 가지 정황들이 증거물로 속속 뉴스를 통해서 저희 귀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입법부를 그야말로 형해화하려고 했었던 행위가 만약에 실행이 됐더라면 당연히 삼권분립이 무너졌겠죠. 그것이 잘못됐다고 말하지 않고 계엄은 불가피했고 탄핵은 맞지 않다라고 주장하는 것 자체가 삼권분립에 위배되는 발언들 아닙니까? 동의하십니까, 제 말에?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최규준 장관님, 그 논문 표절 의혹에 대해서 사과하신 바 있으시죠?
네. 네.
네. 저희 교육위에서 논문 표절을 하면은 김건희 논문이 가장 많이 대두됐었습니다. 근데 조금 전에 나온 뉴스를 제가 보니까 노종면 의원님께서 김건희의 녹취록을 지금 공개를 했네요. 보니까요. 다 파볼까 나도 한번 그러면 잘못 기자한 거 없나? 하고 기자를 압박하는 내용이 있고요. 이걸 무슨 범죄나 부도덕한 그런 걸로 보면 안 된다. 조금 이력서를 돋보이게 하는 것뿐이다. 진짜 나도 복수해야지 안 되겠네. 이런 게 지금 녹취록으로 공개가 됐습니다. 이런 사람은 되지 않으셔야 된다는 말씀 제가 드리는 겁니다. 마치 장관님의 논문 표절 의혹의 그 사과가 진정성이 없는 것 아니냐라는 이제 의혹과 혹은 궁금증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YTN 기자와의 녹취록 바로 하루 이틀 이후에 대국민 사과쇼를 김건희 씨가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사과의 진정성이 어떤 것이 맞느냐, 그리고 우리 최규준 장관께서 정말 진정성 있게 사과를 했느냐라는 질의가 야당에서도 계속 있을 수 있으니 김건희 씨의 전철을 밟지 말기를 제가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네, PPT 띄워주시죠. 신문규 증인께서는 그 교육부에서 기조실장으로 있었던 게 22년인가요? 23년인가요?
23년도에 있었습니다. 예.
23년도. 그리고 대통령실 교육비서관으로 있었던 거는 24년이고요.
24년도에 들어갔습니다.
예. 삼부토건의 주가입니다. 뭐 이미 다들 아시겠지만 삼부토건은 해외 실적이 한 건밖에 없는 곳이고요. 재무제표도 상장 폐지당하지 않은 게 다행일 정도다라고 평가할 만큼 망가진 상태에 있는 기업이었습니다. 해외 법인도 현재는 영업조차 하지 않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 삼부토건이 어느 날 갑자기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언제냐? 김건희의 계좌관리인이 삼부 내일 체크하고 이 문자를 주고받고 나서부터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합니다. 알고 계시죠? 그리고 나서 우크라이나 영부인이 방한을 했고요.
모르는 사실입니다.
그다음에 원희룡 장관이 포럼을 참여했고요. 그다음에 윤석열이 이제 이 젤렌스키와 만나서 김건희 여사 같이 우크라이나에 깜짝 방문을 합니다. 그러면서 최고 가격을 찍습니다. 여기까지만 했으면 단순한 테마주 급등 현상으로 넘길 수도 있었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 그 이후에 싹 다 팔아버렸죠. 그래서 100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을 봤다 하고 금감원이 발표했습니다. 이 내용 알고 계시죠?
저는 잘 모르는 사실입니다.
잘 모르십니까?
그럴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죠. 제가 자리에 있다고 말씀드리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삼부토건이 주가를 조작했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는 특검이 조사를 하고 있긴 한데 여기에 교육부도 일조를 하거나 동원된 것이 아닌가라는 얘기를 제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먼저 교육부 장관님께 제가 답을 좀 받고 가야 되겠는데요. 이 윤석열 장학금 관련해서 삼부토건하고 이 주가 급등과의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지금 수사가 들어가고 있는데 교육부에 만약에 수사협조 요청이 오면 적극적으로 협조할 의향이 있습니까?
네, 협조하겠습니다.
네. 자, 다시 신문규 증인한테 묻겠습니다. 윤석열 장학금을 발표할 때는 교육부였고 본격적으로 사업을 집행할 때는 대통령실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보다 이 사실을 잘 알 겁니다. 맞죠?
잘 사실 모르는데 예.
잘 모릅니까? 본인이 다 하셔놓고? 기조실장이 이걸 안 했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장관이 하기로 실행을 했는데 기조실장이 모릅니까?
기조실장이 모든 걸 알기는 쉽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 윤석열 장학금에 대해서는 교육부에 있을 때 언제 하셨습니까? 장관이 지시 안 했습니까?
그런 지시를 받은 사항은 없습니다.
그러면 장관이 지시도 안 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혼자서 다 했습니까? 예산도 만들고 MOU도 맺고 다 했습니까? 교육부 그렇게 돌아가나요?
예산 관련해서는 예산 담당 부서에서 주로 기재부와 상당 부분을 협의를 하고 그 사항이 다 되면 이후에 총괄적으로 사실 들어와서
아, 그럼 기조실장은 모릅니까? 지금 현재 기조실장 나와 앉아 계시죠? 잠깐만 일어나십시오.
기획조정실장 박성민입니다. 네.
저희가 상식적으로 알기로는 기조실장은 교육부 장관과 더불어서 모든 사안에 대해서 최소한의 정보 이상은 다 파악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앉으십시오. 신문규 씨는 기조실장 역할 제대로 안 하셨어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 특정 국가만 모집했던 전례가 있습니까? GPS 사업에 특정 국가만, GKS 사업에 특정 국가만 했던 적이 있습니까?
기억에 없습니다.
예, 없지요.
사실은
없으니까요. 자, 한국어 어학연수까지 지원했던 사례는 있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없지요. 그러니까 모르겠지요. 없습니다.
사실은 국제협력은
자비로 유학하고 있는 학생들까지 GKS 장학생으로 전환해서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왜 그랬죠?
그 사실도 잘 모릅니다. 그 당시 기조실장은 기조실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다른 여러 가지 사실은 뭐 국회와의 협력이나 이런 사항에 최선을 다했다는 사항을 말씀드리고 예산 세세한 것에 관해서는 사실 기조실장이 알기가 다 없습니다. 거의 100조 가까이 되는 예산을 사실은 세세한 것까지 알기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